이건 아닌 것 같다. 아무리 지금 뭐, 뭐 저쪽에서 자금을 대준다고 하더라도 야, 우리가 이 허수아비 왕을 계속 할 수는 없지 않냐 음. 해서 반기를 든 왕이 하나 있어요. 천구백오십 년 우리 한국 전쟁 때로 와야 돼요. 천칠백육십팔 년에 건국한 다음에 천구백오십 년까지 이 나라는 저기 부, 구르카 왕족들이 허수아비 왕이었어요.
음.
근데 저 왕은 아무리 봐도 야, 우리가 언제까지 저 라나 가문에
어 예예. 음.
음.
시다바리를 해야 되냐.
예.
어.
어, 그래가지고 약간 딴지를 걸어요.
음.
이거 보시오, 라나 가문. 내가 왕인데 음. 실권 좀 주시오. 했더니 이 새끼 미쳤나?
음.
하면서 왕을 유폐를 시켜버려. 어. 라나, 그 네팔 국민들이 야, 아무리 봐도 라나 저 왕조, 아, 저 가문, 인도에서 온 저 라나 가문 저 너무한 거 아니냐?
음.
이제 왕까지 유폐를 시켜버려? 어. 그래서 약 나름대로 민주화 세력이 유폐가 돼 있는 저 왕한테 접근합니다. 몰래. 우리가 당신을 다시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어떻게 잠깐 왕이 됐다가 네팔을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 줄 딜 어떻습니까?
음. 음.
내가 당신을 진정한 왕으로 만들어 줄 테니까 왕의 권위로 네팔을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 주시오. 거절할 수 없는 딜이지. 판단 잘하라고.
음.
그러니까 한 번도 장, 당신의 실질적인 왕이 된 적이 없지. 그러니까 실질적인 왕권을 줄 테니까
음. 왕권은 주는데.
어어.
왕권 줄 테니까 우리 네팔을 위해서 민주주의 국가로 만들어 달라. 천구백오십 년에 너무 답답하구나. 나 사냥 좀 나가겠다. 뭐 다시 돌아오실 것이죠? 어, 다시 돌아오겠다 하고 사냥을 나가는 척하다가 바로 인도 대사관으로 뛰어 들어가 버려요.
음.
네팔 주재 인도 대사관.
예.
그리고 인도로 망명을 해버립니다. 그게 임계점에 다다랐던 인도 국민들을 톡 건드리는 기폭제였어요. 난리가 나고 다 들고 일어나 국민들이요.
왜? 뭘로?
오죽했으면 국왕이 인도로 튈 정도로 너희들 라나 가문이 이렇게 쥐락펴락하고
아.
아아.
나라를 이렇게 개판으로 만들었지 않냐.
예.
아니 네팔 국민들 들고 일어나요.
예.
어.
그러면서 인도로 갔던 그 국왕이 다시 금이 환영을 합니다.
아 그렇구나.
그래서 라나 집안을 때려 잡아버려요. 한 번만 더 나한테 개기면은 너희들 완전 박살 내버린다 하면서 실질적으로 왕권을 빼앗아 와요.
음. 음.
이제 네팔은 꽃길만 걷는 것만 남았는데 갑자기 죽어버려요.
네. 아하, 이거 참.
어허. 이 착한 국왕의 아들내미가 얼떨결에 왕이 돼요.
음.